안녕하세요. 어, 김성환입니다. 아, 되게 오랜만에 그 <laughs> 운동 정보 영상을 한번 찍게 됐습니다. 어, 정말 오랜만에 얘기를 드리는 것 같은데요. 음, 오늘 이제 운동을 알려드릴 내용은 어, half kneeling one arm dumbbell press입니다. 음, 이 운동은 이제 어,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한 다리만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one arm dumbbell press를 하는 동작인데요. 어, 이제 뭐 커틀벨로 운동을 하시는 분들, 커틀벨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아마 익숙하게 아실 수 있, 아시는 운동일 겁니다. 근데 이제 헬스 매니아 쪽에 계신 분들은 조금 생소하실 수 있고 알긴 하는데 해보진 않으셨을 수 있어요. 근데 제가 이제 이 운동을 어, 키손 쌤께 이제 좀 어, 추천을 받아서 이제 종종 해보곤 했는데 어, 이게 굉장히 좀 상체 웜업 동작으로 너무 좋더라고요. 이제 어떤 면에서 좋냐면은 우리가 이제 좀 좌식 생활로 이렇게 좀 앉아 있고 라운드 돼 있고 그렇게 하다 보면 이 고, 고관절이 이렇게 굴곡된 상태에서 이렇게 좀 펴지는 게 오히려 약간 불편하고 이게 오히려 편한 분들 되게 많으실 텐데, 이런 부분을 좀 스트레칭을 시켜주고 닫혀있는 뭐 몸 상태, 상체의 어떤 흉추에 닫혀있는 것도 이렇게 좀 늘려줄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되게 간과하는 부분이 음, 견갑을 항상 후, 후인하고 하강하는데 항상 어, 좀 집중을 하고 하잖아요. 운동을 이제 올바른 자세를 할 때. 근데 알고 보면은 어, 전인도 중요하고 올리는 동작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근데 이 동작의 경우에는 이렇게 올리는 동작을 좀 많이 하게 되니까 자연스러운 이제 상방회전과 상부 승모근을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동작이죠. 그러면서도 어, 이 라인들이 다 늘어날 수 있는 그런 동작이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동작을 할 때는 어, 좀 마지막에 팔을 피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쭉 끌어올리는 동작까지 진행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 동작을 어, 하는 방법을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, 한 다리로 무릎을 꿇은 상태로 하기 때문에 어, 뭐 요가 매트나 이런 블럭이 있으면은 좀 편하겠죠. 자, 그러면은 발을 이렇게 어, 한쪽 발은 굽히고 뒤쪽으로 접어주고 십일자 라인으로 만들어줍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몸이 이렇게 돌아가거나 뭐 아니면은 이렇게 엉덩이에 빠지거나 하는 게 아니라 고관절을 밀어놓고 복부를 잡아서 이 라인이 어, 이렇게 스트레칭이 되도록 합니다. 그러니까 복부에 힘을 주고 엉덩이를 잡아서 중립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.
자, 이렇게 되면은 사실 이게, 어, 고관절 굴곡근의 어떤 스트레칭 자세이기도 하거든요. 이렇게 있는 것만으로도 사실 좀 많이 당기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양쪽을 해보면, 어, 대다수의 분들이 이제 밸런스가 다 그 좋은 건 아니시기 때문에 한쪽이 좀 더 스트레칭이 많이 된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데 그쪽을 좀 더 신경을 쓰시면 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, 어, 맨손으로 처음에 하셔도 돼요. 맨손으로, 어, 반대손은, 음, 보통 이렇게 옆구리에 두기도 하는데 제가 추천을 드리는 방법은 팔을 앞으로 편 상태 혹은 뭐 옆으로도 좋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광배근의 기능에 어떤 팔을 내리는 기능, 옆으로 붙이는 기능, 이 기능을 이제 반대팔과 반대로 이렇게 해주는 거죠. 이렇게 펴주면서 내리고 다시 내리고, 혹은 여기서 하고 하고. 자, 지금 또 보시면 팔을 그냥 피는 자세만 하는 게 아니라 쭉 올리죠. 마치 이제, 어, 위에 뭔가 천장에 내가 전구를 이제 돌린다, 돌리려고 이렇게 팍 팔을 뻗잖아요. 그런 느낌으로 쭉 뽑아줍니다. 자, 이 동작에서 팔을 내리거나 옆으로 붙이게 되면은 이쪽에 광배근은 긴장을 하게 되고 복부는 중립이 되고, 그러면은 이 갈비뼈 라인부터 해서 전거근과 이, 어, 힙 굴곡근이 완전히 이렇게 늘어나게 됩니다. 그러면서도 이 탄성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상부 승모의 어떤 힘도 쓰게 되죠. 그리고 다시 내리고. 자, 이 부분은 이제 좀 숙달이 되면 덤벨을 가지고 할 수 있는데, 덤벨을 가지고 하면은 사실 이제 어깨 운동을 하기 전에 굉장히 좋은 웜업이 됩니다. 그래서 어깨에 어느 정도 펌핑을 가져갈 수 있고, 저는 지금 십 킬로그램거든요. 너무 무거운 무게를 하실 필요는 없고, 어, 좀 적당한 무게로, 약간 만만한 무게로 하시면 됩니다. 자, 고관절 잡아놓고 복부, 엉덩이 수축하고 반대팔을 내리면서 팔을 쭉 뻗어줍니다. 자, 혹은 반대팔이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. 어, 지금 몇 개 아닌데 힘들어요. 그리고 이제 이 동작 자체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쪽에 계속 신장이 돼 있다 보니까, 어, 굉장히 자세 유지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.
자, 지금 이제 전면에서 보셨는데 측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뒤쪽 발은 뭐 이렇게 저는 앞꿈치를 이렇게 찍는 편인데 이렇게 뭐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근데 개인적으로는 요게, 음, 이 고관절에 스트레칭이 좀 잘 걸려서 예, 앞꿈치를 이렇게 좀 두는 편이고요. 자, 지금 보시면은 제가 지금은 이렇게 골반이 빠져 있죠. 얘를 이렇게 넣어줘야 됩니다. 그렇다고 이렇게 허리가 꺾이면 안 되는 거예요. 자, 복부를 잡고 이 라인이 일자가 되게끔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다리 뒤쪽의 다리도 안쪽으로 갈 수도 있고 한데, 어, 틀어지지 않도록 딱 잡아주시고요. 자, 그리고 덤벨을 잡아도 되고 맨손으로 해도 됩니다. 엉덩이 수축하고, 자, 어, 이해되셨나요? <laughs> 만약에 틀린 동작으로 하게 되면은 많이 이제 실수하시는 부분이 이렇게 이제 엉덩이하고 골반을 이제 잡아놓고 있다가 이게 풀리는 거예요. 네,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? 지금 골반이 뒤로 빠져 있죠? 이렇게 되면 안 되고 골반을 넣고 엉덩이와 힙이, 엉덩이하고 하복부가 자연스럽게 수축이 돼 있어야 됩니다. 어, 힘들어. <laughs> 자, 오늘 이제 그 half kneeling 자세, 예, half kneeling 자세에서 one arm 덤벨 프레스를 진행을 해봤습니다. 어, 이쪽에 이 라인들이 닫혀 있게 되면 견갑의 움직임이 제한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 항상 후인 하강, 처음에도 얘기했듯이 후인 하강을 가장 좀 강조해서 생각하시지만은 알고 보면은 이 모든 움직임이 편하게 나와야 됩니다. 잠깐만 쉬었다 할게. 하여튼 다시 정리하자면은, 어, 이 동작을 했을 때 어쨌든 웜업 쪽으로 굉장히 좋아요. 얘기가 하, <laughs> 말을 하다 보니까 너무 길어졌는데 하여튼, 어, 추천드리고 다음 운동으로, 어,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